오늘의 15번째 특성급 제15경주가 시작됐습니다. 4번의 유태복, 4번의 유태복 선수가 대열 이끌고 이어서 2번 강민성 선수와 5번 김배영 선수, 3번의 박용범 선수 뒤로 1번의 김용규 선수, 이어서 7번 윤현준 선수 뒷자리 6번의 손재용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4번, 2번, 5번, 3번, 1번, 7번, 6번 순으로 초반 대열 형성됐습니다. 바깥쪽 3번의 박용범, 이어서 1번 김용규, 7번 윤현준 선수가 올라갑니다. 4번 앞쪽으로 3번의 박용범 선수가 위치하자 1번의 김용규 선수도 합류. 1번의 김용규 선수가 선두가 됐습니다. 수성의 훈련지를 두고 있는 1번의 김용규, 바깥쪽 7번 윤현준 선수. 1번 앞쪽으로 7번의 윤현준 선수 김포의 훈련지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5번의 김배영 선수도 함께 올라왔습니다. 바깥쪽에 5번의 김배영, 하지만 자리 잡지 못하고 뒤로 빠집니다. 7번의 윤현준, 그리고 1번 김용규 선수 뒤쪽 6번의 손재용, 1번과 6번, 1번과 6번은 또 수성. 하지만 수성 사이에 3번 박용범이 들어갑니다. 3번의 박용범 선수 100점대 점수 기록하고 있는 3번의 박용범. 바깥쪽으로 5번의 김배영 선수 다시 한 번 더 올라옵니다. 이번 회차에서 입상 기록이 이틀 연속 있는 선수는 3번의 박용범 선수가 3착을 2번, 그리고 6번의 손재용 선수가 첫째 날 마크 2착, 그리고 어제 경주 저치기 3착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5번, 7번, 1번, 3번, 6번, 4번, 2번 순입니다. 과연 어떤 경주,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지. 7번의 윤현준 선수가 먼저 속도를 냅니다. 그리고 1번 김용규 선수가 따라가고 있는 상황. 뒤쪽에는 3번 박용범, 6번 손재용까지 따라갑니다. 1번의 김용규, 1번의 김용규 선수가 속도를 살려 나갑니다. 1번 김용규, 뒤쪽에 3번, 6번, 그리고 7번 바깥쪽으로 4번입니다. 1번, 3번, 6번, 7번, 4번, 5번, 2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1번의 김용규 뒤쪽에 3번의 박용범이 기회를 엿보고 6번 손재용도 기회를 엿봅니다. 1번 바깥쪽으로 3번과 6번이 나갑니다. 3번, 6번, 3번, 6번, 4번입니다. 3번의 박용범 선수 이번 회차 모두 입상 기록이 있었지만 승리가 없었던 3번의 박용범 선수가 마지막 날 승리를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